추피 추피 추피추 주니 토니. 주니토니 발레스타 대모험! 점프맨을 잡아라!
다음 발레스톤을 찾기 위해 주니토니와 조이공주 리오가 새로운 마을에 도착했어요.
얘들아, 안녕? 주렁주렁 마을에 잘 도착했니?
네. 그런데 여왕님, 이곳은 평화로워 보이는데 무슨 일이 있는 건가요?
마을에 굉장한 점프 실력을 가진 도둑이 나타났다는구나. 혹시 발레스톤과 관련이 있을지 모르니 어서 알아봐 주렴.
네! 엄청난 점프 실력이라 발레스톤을 갖고 있을지도 모르겠는걸.
그렇다면 얼른 그 도둑을 잡아야겠군요.
우린 그 도둑을 점프맨이라고 부른답니다. 싱싱.
아, 깜짝이야!
채소로 장식한 모자를 쓴 할머니가 갑자기 나타나 말했어요.
누구세요?
저는 주렁주렁 마을의 대표 싱싱 할머니랍니다. 싱싱.
싱싱한 채소가 주렁주렁, 맛있는 과일도 주렁주렁. 어서 오세요 주렁주렁 마을, 기쁨과 행복이 넘치는 마을.
이곳에 생긴 걱정거리, 아주 아주 이상한 도둑.
여기서 폴짝 저기서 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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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맨.
더 자세한 이야기는 집에 가서 하도록 해요.
싱싱 할머니는 모두에게 싱싱한 과일과 채소로 만든 맛있는 음식을 대접했어요.
진짜 맛있어요. <laughs>
우리 마을은 기름진 땅과 따뜻한 날씨 덕분에 싱싱하고 맛 좋은 농작물이 많이 자란답니다. 매년 최고의 농작물을 뽑는 축제가 열릴 정도지요.
그래서 이렇게 다 맛있군요.
하지만 올해는 마을 사람들이 축제를 재밌게 즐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점프맨이 최고의 농작물들을 훔쳐갈까 봐 다들 걱정이랍니다.
그럼 빨리 그 도둑을 잡으면 되죠.
점프맨은 높은 건물도 가볍게 뛰어넘고 재빨라서 아무도 잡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 도움을 요청한 거랍니다. 아휴, 축제 전에 어서 잡혀야 할 텐데.
싱싱 할머니의 걱정스러운 말에 잠시 고민하던 주니가 좋은 생각이 난 듯 외쳤어요.
난 천재야.
점프맨을 잡을 좋은 방법이 떠올랐어요.
주니의 작전을 실행하기 위해 다 함께 마을 시장으로 갔어요. 그리고 시장 곳곳을 돌며 담벼락에 커다란 벽보를 붙였어요.
최고의 농작물 대회 열리네. 기대돼! 올해의 우승 상품은 뭘까? 바로바로 싱싱 할머니의 특별한 보석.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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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갈까? 모두 모두 귀 기울여 보세요. 반짝반짝 보석을 준비했어요. 멀리 멀리 소문 내주세요. 점프맨도 이 사실을 알 수 있도록.
주니, 이게 정말 통할까?
당연하지. 점프맨이 이 소식을 듣는다면 보석을 찾으러 싱싱 할머니네 집으로 올 거야. 나만 믿으라고.
주니의 말을 들은 토니, 조이공주, 리오는 더 큰 목소리로 보석에 대한 소문을 냈어요. 그리고 누군가 담벼락에 숨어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죠.
토니, 조용히 해.
그날 저녁, 주니토니와 조이공주, 리오는 싱싱할머니의 방에 가짜 보석을 놓고 숨어서 점프맨이 오기를 기다렸어요.
진짜 점프맨이 올까?
그때였어요. 누군가 조심조심 싱싱할머니의 방으로 들어왔어요. 도둑이 가짜 보석을 훔치려던 그 순간 모두 나와 도둑을 붙잡았어요.
꼼짝마! 점프맨, 이 나쁜 도둑아!
싱싱할머니가 방의 불을 환하게 켜자 도둑의 모습이 드러났어요.
너희는 룰루와 랄라잖아.
모두 깜짝 놀란 표정으로 바라보자 룰루와 랄라가 소리쳤어요.
특별한 보석이 있다길래 발레스톤인 줄 알고 왔더니 이게 뭐야, 가짜잖아.
우리가 속다니, 분하다.
이게 무슨 소리지?
밖으로 나가보자.
싱싱할머니네 마당에는 토끼 가면을 쓴 한 남자가 있었어요.
점프맨이다! 진짜 점프맨이야!
놀란 점프맨이 폴짝폴짝 도망가기 시작했고 그 순간 점프맨의 목에 걸려있던 무언가가 달빛에 반짝였어요.
발레스톤이다! 역시 점프맨이 갖고 있었어. 점프맨, 거기서!
하지만 요리조리 도망가는 점프맨을 잡기란 쉽지 않았어요. 못 잡겠지? 못 잡겠지? 못 잡겠지? 못 잡겠지? 약오르지? 이 몸은 인간 토끼! 호호호! 멋쟁이 점프맨! 아!
점프맨을 뒤쫓던 주니토니와 조이공주, 리오는 지쳐서 그만 주저앉고 말았어요.
왜 저렇게 빠른 거야?
이대로는 안 되겠어. 작전을 짜야 해. 모여봐. 그러니까 지금 점프맨이 저렇게 뛰고 있잖아.
멀리 떨어져 있던 점프맨은 모두 모여 속닥거리는 모습을 보며 약올렸어요. 아, 재미없어. 이 느림보들 빨리 날 잡아보라고.
에휴, 너 잡히기만 해봐!
주니토니에게 쫓기던 점프맨은 막다른 길에 들어섰지만 당황하지 않고 높은 지붕 위로 폴짝 뛰어올랐어요. 호호호! 어림없지!
얘들아, 지금이야!
야! 꼼짝 마!
점프맨이 지붕 위로 뛰어오르자 숨어있던 조이공주와 리오가 커다란 그물을 펼쳐 점프맨을 붙잡았어요. 이게 뭐야?
이럴 줄 알고 미리 숨어 있었지. <laughs>
어서 발레스톤을 돌려줘.
<laughs> Oh yeah!
카드북 오픈! 놀라운 점프 능력을 가진 폴짝스톤! 너의 자리로 돌아오렴.
고마워요. 덕분에 점프맨도 잡고 축제도 무사히 열 수 있게 됐답니다. 여러분을 위한 만찬을 준비했으니 어서 가요, 싱싱!
우와, 맛있겠다! <laughs>
빨리 가자!
아우, 시끄러. 도대체 우린 왜 여기 갇혀 있어야 되냐고!
당장 내보내줘!
주니토니 발레스타. 주니토니 발레스타 프로그램은 연령별 성장 단계에 적합한 발레 동작을 아름다운 음악에 맞춰 영어로 배우는 아주 특별한 수업이에요. 전국 약 80개의 지점에서 만나보세요.
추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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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구독과 좋아요.